초코 딸기퐁듀입니다. 자꾸
초코망고님.
초코망고님이 저보고 초코퐁듀라 그래가지고 입에 익숙해졌네요. 자, 오늘은요 제 강아지를 소개할 건데요. 백돌아. 이름은 백돌이에요. 진돗개라 3살인데 성장이 되게 빨라요.
안녕하세요. 전 특별 출연인 또이입니다.
네, 또이님도 되게 좋은 활동을 많이 하세요. 자, 지금 물을 마시러 가시네요.
얼굴 나왔나요?
아니요? 백돌아. 얘는요, 지금 3살이고요.
간식 줘도 되나요?
이름은 김백돌이에요.
간식 줘도 돼요?
네, 괜찮아요. 간식 주세요.
간식 주는 영상을 제가 보여주겠어요. 영상. 먹어. 아이고, 먹네요.
됐어요?
네, 이건 백돌이.
이제 먹을 때 건드리면 안 돼요.
자, 이건 백돌이 사료와 물이에요.
네. 그리고
코코볼 같죠?
어떨 때 친구가 먹었다가요, 토했어요.
누군가요? 그 먹어도
저희 집 구조를 해드릴게요.
저기요, 허니통통 먹어도 저기요, 허니통통 먹어도 되나요?
여기가 싱크대예요. 네, 괜찮아요. 여기는 저희 식탁이고요. 여기는 저희 집 유리장과 선반, 그리고 냉장고. 제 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저는.
자, 여기가 제 방이에요.
네, 안녕. 난 참 당당하지.
되게 당당하세요.
네, 제가 너무 당당합니다.
네, 이분 초코망고님.
초코망고님, 네, 얼굴을 공개하기 싫으신.
설마 전 안 하겠죠? 네, 전 허니통통이 또이입니다.
자, 여기 저희들의 가방이고요. 제 옷장 옷만 소개할게요. 별로 없어요, 전. 끝.
이것은 소개를 안 하겠습니다. 어머.
저희 집 백돌이가 짖네요. 자, 이제 안녕.